자, 우선에 평타 한번 때려주고 일단 빠르게 잡아줍시다. 자, 성화의 검격. 일단 역시나 턴감을 해야지 좀 잡기 쉬운데 이 카린이 있다 보니까 좀 위험하네요. 자, 반격. 일단 루디도 빨리 잡아야 되고 조심해준 다음에 자, 턴감이 필수인데 이거 일단 관통기. 자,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반사무시가 지금 빼놓은 상태여가지고 애매한데 자, 턴감 빨리 해주는 게 나아요. 일단 중요한 거 지금 카린 잡는 거라서 자, 턴감했고 일단 흑이 때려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치명타 상승.
혼란한 이 세계에
자, 어쩔 수 없이 일단 증폭되겠네. 근데 이러면 지금 딜 괜찮아지니까 오히려 좋은 걸 수도 있습니다. 영광의 나팔. 자, 이러고 태오가 때려주면 자, 차원 장막은 제거할 수 있어요. 자, 다음에 아, 일단 진영 흐트리기.
우리의 절망이
일단 이게 방증이 좀 많이 없어져야 할 텐데.
희망이 되리.
자, 과연 일단 딜량은 좋아요. 프로트 공진.
그대에게 기적을.
자, 소생 만들어주고 일단 각성기 한번 때려주고 이게 턴감을 다 해놨으니까 자, 참고로 루디 때려야지 지금 차원 장막은 깔끔하게 제거합니다.
절망 피는 거죠.
좋아요.
그대에게
자, 회복. 일단 증폭된 상태인데 딜은? 그렇지, 일단 잡을만하죠. 이게 턴감을 해야 될 텐데 상대 각성기 때릴 수 있습니다.
세계의 빛을
아, 잠깐만, 이러면 지금 애매해지는데? 일단 루디 지금 잡아야 됩니다. 루디가 제일 위험한데. 일단 각성이 좋아요. 자, 한 번에 잡아야지 끝나는데. 그렇지, 제거해줍니다. 근데 반사 너무 싫은데? 아, 게다가 턴감당해. 자, 우선 발 때려주고. 다행이야. 다시 한번 스킬 때려주면 끝나겠네? 좋았어. 자, 턴감 해주고. 그렇지. 일단 증폭이죠? 잡은 것 같네요. 좋습니다. 아, 왜 이렇게 부활이 많아 근데. 자, 마무리? 일단 발미 때려주고 그냥 흑풍전 때려주면 끝나겠네? 자, 이걸로 죽지 않습니다. 자, 마무리. 오케이. 그렇지. 와, 깔끔하다.
부족했군요.
자, 역시 평타 한번 때려주고 일단 상대 자, 두다스 덱이죠? 일단 태오랑 두다스 차이인데 이렇게 진묵 다 해주면 좀 불리해집니다. 자, 아무튼간에 스킬만 잘 때려주면 되니까 일단 맞고요. 자, 반격으로? 아니, 무슨 공진이야. 일단 스킬. 그렇지.
우리의 절망이 한 줄기 희망이
자, 레긴레이프가 일단 잡아주네요. 상대 레긴레이프를 빨리 잡아주는 게 좀 좋을 텐데 일단 한 명은 잡았고 근데 부활이 있습니다. 자, 턴감이 낭비되었기 때문에 이제부터 그냥 태오의 시대예요.
근데 연세는 좀 힘든데. 자, 앞질 있어도 어차피 딜은 높으니까 이거 스킬 잘 때려주면 충분히 이깁니다.
이런 녀석에게.
오, 일단 레긴레이프가 끝내주겠는데 그냥? 자, 역시 <laughs> 신캐가 레긴레이프한테는 역시나 취약하죠? 일단 미리 권능? 오케이, 빠지고. 뭐 이런 끝난 것 같은데? 자, 태오는 멀뚱멀뚱 있다가 게임 끝났네요.
절망 속에서 꽃피는 거죠.
자, 끝. 자, 일단 신코스 버프 하네요.
이런 녀석에게까진가?
일단 빅렬 넣어주면 태오를 마무리하겠는데? 나이스. 지가 마무리해주네. 끝.
이런 녀석에게.
자, 우선 상대 일단 미스 덱인데 일단 주다스까지 지금 맥강이죠? 일단 미리 권능을 바로 빼주고, 일단 이거 역시나 태오가 관통이 때려주면 끝나는데, 자, 과연 일단 각성기 때릴 거면 그렇지. 근데 아쉽게도 못 잡겠네. 그 딜량은 좋으니까 일단 미리 권능 같은 거 다 뺐습니다. 이거 다행히 때려가지고 지금 태오 못 잡아주면 필승이에요. 근데 때려주면 좀 끊긴 할 것 같은데? 아! 아, 진짜 이거 흐름 끊겼네. 괜찮아. 그냥 위스키 때려주면 되니까.
이런 녀석에게.
이거 어차피 턴감도 있어가지고 일단 뭐 괜찮은 게 많아요. 자, 그대로 맞고 아직은 안 죽어. 자, 턴감에 준 다음에 근데 역시 자, 위스키 때려가지고 잡아야 돼. 아니, 왜 니가 때려. 태오가 마무리할 수 있는데 일단 각성기 이거 초기화 당합니다.
되찾을 질서를.
일단 각성기 전부 다 초기화되었는데, 자, 어찌됐든 간에 흑익만 때려주면 되기 때문에 일단 맞고요. 자, 또 얘가 때려주네요.
절망이
아니, 약공 차이가 이거 별로 안 차이 나는데 얘 코스튬 버프 있는 것 같아요. 자, 끝.
이런 녀석에게.
아, 속공 못 때린 거 좀 아쉬운데? 괜찮아. 그냥 이대로 태오가 마무리해주면 됩니다.
이런 녀석에게까진가?
마무리. 이거 어차피 우리 못 샀잖아. 아니, 굳이 그걸 때려야 돼? 일단 잡기 할 것 같은데. 자, 턴감 되었고. 자, 피업은 아무리 해봤자 결국에는 상성관계로서 절대로 질 수가 없습니다. 오케이, 각성기로 마무리. 자, 역시 태오가 일단 신캐 그냥 학살해버리네요. 자, 끝. 아니, 이걸 못 잡아? 그래도 평타를 마무리하네. 뭐야. 오케이, 와, 다행이네. 일단 공진이어가지고 튼튼했네요.
자, 이번에는 오랜만에 일단 마덱이네요. 일단 똑같이 초반에만 뭐 정리해준다면 자, 충분히 이길만하죠. 근데 연이 없으면 충분히 이겨요. 이거 맞고 반격으로? 아, 바위 못 때렸는데? 이게 바위 감속 때문에 역시 힘든데. 일단 이걸로 무위험한 차감. 아, 잠깐만, 이거 맞으면 일단 위험한데? 그렇지, 살았다. 와, 그나마 다행이었다. 근데 다행히도 지금 태오가 살아가지고 다음 턴에 잡을만해요. 근데 이거 지금 연이 가겠는데?
되찾을 질서를.
일단 레긴레이프가 때려주는 게 나아 보이는데 지금 태오는 어차피 살 수 있다 보니까 각성기 활성 안 시켜주면 괜찮긴 한데.
녀석에게.
자, 턴감 열심히 해주고 일단 이거 위스키랑 콤보 넣어주면 잡겠는데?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근데 이거 각성기를 일단 때리겠네요. 화이가 낭비해버려가지고. 자, 반유 맞고 일단 아직은 부활 있습니다.
고작 이런 녀석에게.
뭐야, 부활 없네?
우리의 절망이 줄기 희망이
아, 잠깐만, 이러면 지금 반유 때려야 할 텐데. 근데 상대 프레이야 때문에 반흉 못 넣어요. 아, 잠깐만, 이거 큰일 난 것 같은데? 일단 보호지요. 아, 뭐야.
하늘의 평화를.
어, 잠깐만, 일단 피를 깎았으니까.
까진가?
그렇지. 일단 미리 권능 빼주고 일단 잡을만한데. 자, 상대 부활이 없어야 돼요.
고작 이런 녀석에게.
그렇지, 끝났습니다. 와, 다행이다. 아니, 이거 진짜 태오가 너무 사기야. 자, 상대 열심히 때려봤자 우리 안 죽어요.
지지 않는 불꽃
아무리 때려봐도 그냥 알스 때려주면 끝나는데. 자, 마무리 흑풍참으로. 자, 턴간도 못한 상태로 끝. 와, 진짜 개간지.
망은
자, 상대는 역시나 먼저 턴감을 낭비했는데 지금 우리 레긴레이프가 반이 때려가지고 태오 잡아야 되는데.
꽃피는 거죠. 고작 이런 녀석.
야, 잠깐만, 뭐야, 상대 위압인데?
하늘의 평화를.
아, 이거 위압 차이면 좀 심한데 이거. 아, 게다가 이거 보면 지금 턴감도 낭비하는 거라서. 아, 이러면 지금 태오끼리 서로 <laughs> 위험한 상태인데 지금.
고작 이런
일단 미리 잡아주고
받아라.
일단 각성기를 어쨌든 간에 제거는 할 수 있겠네요.
우리의 절망이
지금 상대 태오가 턴감이 있는 거라서 약간 위험하긴 하지만 이게 어쨌든 지금 한 대만 더 때려주면 충분히 이기는데.
되리.
자, 태오야 제발 가만히 있자.
여기까진가?
자, 흑풍참 일단 부활 없는데? 아, 이러면 지금 차이로 질 것 같은데. 자, 이 턴감밖에 못합니다. 게다가 이거 흑익도 지금 오십 초 남아가지고 아, 누가 봐도 힘든 상황인데 지금. 이게 원래 태오를 빨리 잡고 턴감을 했어야 했는데. 자, 우선 이 턴감. 아, 턴 지나갔는데 이거 이 턴감. 아, 안되겠네.
그렇지. 일단 태오가 안 때려주는 게 훨씬 나아.
한 줄기 희망이
자, 이걸로 잡은 것 같죠? 일단 레긴레이프로 그렇지, 상대 제거해주고.
없어.
연이가 약간 문제긴 한데.
키스를 해줄게. 이까진가
그렇지. 일단 이거 지금 위스키를 때려가지고 연이 잡고 태오까지 제거해야 돼요. 이게 좀 턴감이 많다 보니까. 그렇지, 좋아.
진정한 차이를
나 지금 상황은 괜찮은데 연이 이렇게 단단하냐? 일단 이제야 버프 까졌네.
비밀 키스를 해줄게.
이게 물론 반감도 없습니다.
길을 알려줘.
그렇지. 다 턴감은 다 해놨기 때문에 이제 상대 파이만 잡아주면 되겠네요.
차원을 넘어
느리다.
자, 이걸로 제거해줬고.
이럴 수 없어.
갈 수는
오케이, 일단 각성기까지 활성화되었고. 일단 연인은 끝났죠?
영원히.
자, 역시 우리 가테오 끝났습니다. 상대 뭐 스킬 때려봤자 턴감 없는데 역시 파이 같은 경우는 뭐 아무것도 못하죠.
영원히.
후반이어가지고 끝.
공포로 떨친 이 칼날에
자, 완벽하게 제거.
전부 사라지리라.
고작 이런 녀석에게.
이 검으로 악을 끊어낸다.